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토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어, 이렇게 앞에 있는 강화확장팩 썬앤문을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엑스 시리즈 어, 썬앤문이 시작하고 나서 처음인 이제 강화확장팩이죠. 첫 시리즈인 강화확장팩인데 이제 조만간 V 시리즈도 이제 슬슬 이제 브이맥스 라이징이라고 삼월 십팔일 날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같은 시리즈인 강화확장팩 썬앤문 첫 번째 강화확장팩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만 원이고요. 한 팩에 여덟 장 들어가 있고 한 박스에 스무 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옛날 거다 보니까 자, 과연 어떤 게 나올지 기대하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예, 다 뜯어왔습니다. 자, 강화확장팩 썬앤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와줄지 한번 보도록 하죠. 강화확장팩 썬앤문, 어, 솔가레오 루나라도 있고요. 스타팅 포켓몬들 세 마리도 있고 기타 등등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짜랑랑 첫 번째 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랑랑, 전지충이, 코스모그, 기본에너지, 개조해머, 코스모, 빼미스로, 꼬지모 나왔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썬앤문 강화확장팩. 자, 머드나기, 다음 이브이, 그 다음에 발챙이, 기본에너지, 춤추새, 냐오히트, 춤추새, 왕구리 나왔고요. 다음 썬앤문, 자, 나몰빼미, 그 다음에 수육챙이, 냐오불, 기본에너지, 키오공, 춤추새, 풀회복약, 알로라 레트라 나왔습니다. 다음 강화확장팩 뭐가 나왔을지. 자, 시마사리, 그 다음에 내던숭이, 누리공, 기본에너지, 구애머리띠, 춤추새, 냐오히트, 개조해머 나왔고요. 과연 지엑스가 얼마큼 나와줄지 기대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어, 지엑스 과연 깨미 물거미 나왔고요. 자, 다음 썬앤문, 해무기, 모래꿍, 터치충이, 기본에너지, 춤추새, 꼬지모, 멀티가라달기, 루나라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지엑스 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과연 자, 머드나기, 이브이, 발챙이, 기본에너지, 춤추새, 냐오히트, 춤추새, 레트라, 알로라 레트라 나왔고요. 자, 다음 썬앤문, 자, 나몰빼미, 그 다음 슈룩챙이, 냐오불, 기본에너지, 키오공, 춤추새, 풀회복약, 맘마드 나왔습니다. 오, 과연 어떻게 될지 계속 보도록 하죠. 자, 코스모그, 물거미, 내던숭이, 기본에너지, 춤추새, 원륜의 재단, 꼬지모, 내던숭이 나왔습니다. 자, 강화확장팩 썬앤문은 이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좀 어떤 지엑스가 나올지는 되게 어, 궁금합니다, 여러분. 어, 어떤 지엑스가 나올지. 자, 그 다음 썬앤문 전지충이, 심화사리, 누리공, 기본에너지, 춤추새, 키오공, 빼미스로, 라란티스 나왔고요. 웬만하면은 저 세 마리의 스타팅 중 한 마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춤추새, 꼬지모, 멀티가라 달기, 코스모음 나왔고요. 다음 강화확장팩 썬앤문. 자, 코스모그, 머드나기, 나몰빼미, 기본 에너지, 춤추새, 구애머리띠, 앱솔, 빼미스로 나왔습니다. 어, 이제 일곱 팩밖에 안 남았는데 어, 아직까지 지엑스가 안 나오고 있고요. 아, 이러다가 한 장 나오는 거 아닌지 어, 불안합니다. 자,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하죠. 자, 기본 에너지, 이상한 사탕, 야호히트, 춤추새, 모래성이당 나왔고요. 자, 여섯 팩 남았습니다. 자, 과연 나와줄지 보도록 하죠. 아, 나왔습니다. 자, 지엑스 나왔고요. 보도록 하죠. 자, 발챙이, 기본 에너지, 키오공, 춤추새, 코스모. 자, 다음 지엑스 하나, 둘, 셋. 어, 좋았습니다. 더블 레어 나왔네요. 님피아 지엑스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페어리테일의 에이치피 이백, 매지컬 리본과 요정의 바람, 프리엘 지엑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 귀여운 님피아 지엑스 나왔습니다. 다행히 더블 레어긴 한데 어, 다행히 지엑스 나와줬네요. 거의 끝에 가서 나와줬고요. 자, 다음 알로라 꼬렌 물거미, 그 다음 전지충이, 기본에너지, 꼬지모, 춤추새, 인륜의 재단, 솔가레오 나왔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네 팩 남았고요. 과연 나와줄지 보도록 하죠. 자, 턱지충이, 모래꿍, 심화사리, 기본에너지, 빼미스로, 하이퍼볼, 그 다음에 맘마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세 팩, 와, 썬앤문 강화확장팩도 세 팩 남았고요. 자, 보도록 하죠. 자, 누리궁, 기본에너지, 구애머리띠, 춤추새, 냐오히트, 알로라, 꼬렌 나왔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두 팩 남았습니다. 두 번째, 자, 두 팩 남았고요. 보도록 하죠. 자, 알로라 꼬렌, 머드나기, 물거미, 기본에너지, 코스몸, 춤추새, 키오공, 깨비물거미 나왔습니다. 아, 이제 남은 거는 강화확장팩 썬앤문 한 팩 남았고요. 자, 여기서 제발 지엑스가 나오길 빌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아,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고요. 자, 보도록 하죠. 짜랑랑, 전지충이, 코스모그, 기본 에너지, 개조해머, 코스모, 빼미스로 나왔고요. 자, 과연 어떤 지엑스일지. 하나, 둘, 셋, 오! 아, 좋았습니다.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Good. 자, 슈퍼 레어 누리레느 지엑스 나왔습니다. 자, 에이치피 이백오십의 물속성 버블비트와 해명, 그 다음에 그랜드 에코 지엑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 예쁜 누리레느 지엑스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제가 썬앤문 옛날에 닌텐도 게임 할 때도 저의 첫 번째 포켓몬 스타팅이 누리레느였는데요. 아, 좋았습니다. 이렇게 오늘 강화확장팩 썬앤문 뜯어봤습니다. 자, 썬앤문 시리즈 지엑스 시리즈가 나오고 첫 번째 강화확장팩이었던 썬앤문 오늘 이렇게 뜯어봤는데요. 자, 오늘 나온 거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의 하이라이트 누니데르 지엑스 슈퍼 레어 나왔고요. 마지막에 다음은 님피아 지엑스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오늘 뭐 슈퍼 레어 나와서 따봉 좋고요. 자, 이제 브이맥스 라이징 이제 V카드 시리즈의 첫 번째 강화확장팩이 브이맥스 라이징을 기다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칠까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고요. 건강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